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1919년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네요. 이때 용산의 군부대, 우리나라 군부대가 아니고요, 일본 군대입니다. 이 당시 왜정시대 때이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용산에 와서 일본 군대가 진주에 있었거든요. 임진왜란 때도 그랬고, 한일합방 이후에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 2차 대유행, 그러니까 1919년도 겨울에 된 유행 중에 큰 원인 중에 하나는 감염원에 용산이 일본 군대로 인하여서 서울 시내에 확 퍼집니다. 물론 이제 다른 경로로도 들어옵니다만 1차적으로는 용산 일본 군대에서 시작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록들을 계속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용산 군부대는 이제는 이 당시 들어서 오히려 침식, 이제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래 이제 모든 유행은요, 한 번 유행했다가 좀 시간 또 유행이 되고요. A라는 동네가 유행하면 이어서 B라는 동네, C라는 동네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유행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당시에는 여기는 처음 시작됐으니까 빨리 끝나는 거죠, 여기는. 그런 내용 기사 내용입니다. 자, 먼저 경과를 좀 보면요. 1919년도 11월 말경에 개성에서 나타났는데 실질적으로요, 자세히 보면은 용산에서 이미 퍼집니다. 그래서 요것이 사실은 11월 말경부터 나 12월 초순에 용산에서 계속, 용산이라는 거는 이제 용산 군부대를 말합니다. 그 일본 군대. 거기에서 계속 퍼져나가거든요. 그런 기록들이 이제 쉬쉬하다가 뒤늦게 나옵니다. 그랬다가 불가로 용산이 더욱더 창궐된다, 더욱더 퍼진다 이러네. 그것이 계속 서울 시내로 더욱더 퍼집니다. 이게 며칠 새 쫙 퍼져나갑니다. 그런 기사 내용이고요. 그래서 근데 12월 중순이 조금 줄은 것 같은데 줄었다 말았다 이런 얘기 계속 나옵니다. 그랬다가 다시 이제 요날 줄고요. 그래서 17 정도에서 용산 종식되는 것 같다, 줄어드는 것 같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끈질기게 계속 나오죠. 그랬다가 이제 용산에서 여기 107명이나 사망했다는 건 이제 군부대뿐만 아니라 그 옆 동네, 이제 군부대 말고 이제 용산 민간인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사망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는 용산 군부대가 이제는 여기는 줄었다, 이런 이제 그 내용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용산의 악감, 용산에서 악감, 악성 감기가 침식됐다, 줄었다. 보병연대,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연대가 이제 두 개가 있었거든요, 용산에. 그래서 보병엔 연대에는 아주 침식된 듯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용산에서 악감이 침식됐다. 보병연대는 아주 침식된 것 같다. 10일 이래로 폭발적으로 유행하던 용산의 보병인데요. 보령으로 잘못 나와 있어요. 요거는 보병인 겁니다. 요거는 인쇄가 잘못된 것 같아요. 보병연대의 악성 감모는 그 당시에 이제 이 용산 군부대, 그러니까 일본 군대죠. 일본 군대 마침 찾다 보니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요 당시 사진인데요. 이제 여기 나오죠. 병영 생활의 일부. 병영 생활을 했다. 막 용산 79연대에서 병영 생활을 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요 당시 보면 뭐 화생방 훈련인지 이런 뭐 이렇게 것도 쓰고요. 뭐 이렇게 좀 그리고 이렇게 내무반인데 이렇게 가지런하게 옷이네 뭐 이렇게 이런 거를 가지런히 놓은 거 있죠. 그러니까 이 당시 이런 생활을 하다가 단체, 이거 보면 단체로 생활하는 거죠. 지금도 내무반을 보면 단체로 생활하잖아요. 그러니까 단체로 생활하다가 이제는 그 스페인 독감에 걸려서 쫙 퍼져나가요. 그리고 이 당시에 용산군대, 그 일본 군대는요, 일본에서 신병이나 일본에서 차출돼서 온 사람 내에서 감염된다고 합니다. 네, 거기서 이제 전염원이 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요 당시 사진 보니까 뭐 이렇게 뭐 훈련도 하고 뭐 이렇게 이런 훈련하는 사람, 이런 사진도 있네요. 병영 생활의 해부 뭐 이렇게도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어느 나라나 이제 군부대나 관공서는 특별히 신경을 쓰거든요. 그게 무너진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더불어 통제하기도 쉬웠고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예방한 이 당시에 이제 뭐 백신도 일본에서 공수해 오고 뭐 특별히 뭐 더 잘 밀고 더 신경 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군부대니까 예방한 효력으로 점점 침식이 돼서 21일에 새로 신환자는, 새로 생긴 환자는 보병대 70년대 2명이 있었고 79연대에서는 한 명도 없었고 공병대는 7명이 있었을 뿐이다. 그러니까 확 줄었다 이런 얘기죠.
보병 78연대 환자는 초발 이래로 21일까지 총 316에서 46명 입원해서 2명이 사망했다. 두 명, 79연대에서는 처음 발생된 이래로 380명 내에서 입원은 42명이 했고 3명이 사망했다. 우리는 이렇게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비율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또 공병대에서는 초발 이래로 35명 중 11명이 입원해서 사망한 자는 한 명도 없었고, 기타 병대와 기타 기병대, 이때 말을 타는 기병대가 있었나 보죠. 기병대, 야포병대, 야포는 이제 대포 쏘는 데죠. 에서는 한 명의 환자도 볼 수 없었던 종식의 기쁜 빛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자, 이제 이거를 간단하게 통계를 이렇게 냈습니다. 78연대, 79연대 공병대 이제 정원과 입원자, 발병. 그러니까 요걸 보면 이제 총원에 대해서 입원인 발병률을 볼 수가 있죠. 대략 전체로 봐서는 13%가 발병이 됐네. 병원 입원한 사람들. 그리고 가벼운 사람 병원 입원 안 한 사람도 있겠죠. 있겠지만 이제 입원한 사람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됐고요. 입원한 사람들 중에 사망률을 보면은 대략 토탈 입원했으면 그 중에 5%가 사망을 했네요. 이거는 작은 숫자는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치사율, 병에 걸려서 사망하는 율이 5%, 전체 토탈을 내보면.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 당시 군부대에서 얼마나 다 신경을 썼겠어요. 더 잘 먹이고 다 더 집중 치료를 했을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걸렸다는 치사율 5%라는 건 상당히 높은 겁니다, 이게. 이런 것들을 좀 지적할 수가 있고요. 이제 반면에 용산 시중에는, 그러니까 이제 군부대 말고 그 이제 민간인이 사는 동네, 용산 시중에는 오히려 점점 만연되어서 21일에는 내지인 8명과 조선인 12명에서 20명이 사망, 하루에만 20명이 사망, 하루에만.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용산에서만 20명. 그리고 경성부 용산 출장소 민접계에서는 일요일도 불구하고, 원체 이제 사망자가 많으니까 민접계는 이제 그 주민등록 관리하는 데입니다. 민접계에서 일요일도 불구하고 밤 12시까지 사망신고를 받기에 매우 분주하다. 왜냐하면 사망자가 평소보다 많아졌으니까 이걸 일처리하기 위해서 야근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마치 사진이 써놨는데요. 뭐 이렇게 행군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개성, 이제 용산에다 개성으로 잠깐 갔나 보죠. 개성 가는 제 78연대 개성으로 이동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마침 사진이 또 있어서 넣었는데요. 조선인 주지는 뭐냐면 이제 스님들 있잖아요. 스님들, 절에 있는 주지들이 용산 군부대 방문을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그래서 여기다 이제 스님들이에요. 스님들. 예, 주지 제씨는 여러 사람인데, 이게 제씨가 그 79연대에 견학을 갔다. 뭐 9일날 오후 2시부터 견학 가서 보는 겁니다. 이 당시에 이제 기관총도 보고 뭐 사격 훈련도 하는 것도 구경하고 이랬던 기록이나, 이 당시 일반 사람들은 이런 것도 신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뭐 견학 코스 중에 하나였었나 봅니다. 코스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기록이 있어서 마침 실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참 용산은 분명 우리나라 땅인데 외국 군인이 와서 그 막 <laughs> 또 우리는 또 견학까지 가게 되고, 그래서 결국 하늘은 무심한데 똑같은데 많은 사람이 스페인 독감으로 또 죽어나가고 지금은 우한폐렴으로 고생하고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착잡해서 한 컷도 넣습니다. 자, 아이고 거꾸로 갔네요. 자, 고찰을 보겠습니다. 용산 일본 군대는 스페인 독감 감염자가 점점 줄어들었다. 왜? 집중치료를 했고 또 초기에 성했다가 줄어드는 때니까. 근데 병에 걸렸다면 5%가 사망한 거예요. 결코 작은 숫자는 아닙니다. 이게. 용산에서 하지만 이제 일반 민간인 지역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는 하루에 20명이나 사망했다. 하루에. 어휴. 결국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2차 대유행, 그러니까 스페인 독감 2차 대유행의 하나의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2월 24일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